오늘 주신 말씀 로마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그 살펴보게 되는, 어, 어제부터 살펴본 이 로마서에 대한 말씀은 아시는 것처럼 바울이 이제 로마 교회에 보내는 서신서입니다. 편지의 어, 형식을 빌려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인사말이겠죠. 앞쪽에 있는 이 그 내용들이니까. 어, 로마에 이제 인사말을 전하면서 바울이 자기가 이제 그 로마 교회에 이제 가고자 하는 이유를 이제 이야기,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로마는 이제 바울의 입장에서는 당시의 어떤 교통편이나 상황들로 봤을 때 이제 먼 곳에 있는, 어, 그런 나라인데 굳이 이제 로마까지 가려고 하는 내가 너희들에게 날아가는 이유가 뭐냐. 근데 그 첫 번째가 뭐였냐면 팔 절 말씀 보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아, 전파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로마 교회가 아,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다. 뭐 그 내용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로마 교회의 교인들의 또 그리고 교회의 어떤 그런 믿음들이, 그런 어떤 행동들이 또 어떤 사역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고 있다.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 어, 오늘 바울이 그 로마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 이유가 단지 그냥 뭐 그들을 칭찬하기 위해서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너희들이 잘하고 있으니까 둘러보겠다. 어, 그 이유만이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보다도 어, 이 바울이 로마 교회로 가고자 하는 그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바울이 뭐라고 나타나고 있냐면 어떤 은사를 너희들에게 어, 전해주고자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어, 그러니까 이게 뭔 선물이죠. 은사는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선물입니다. 어, 이제 교회를 세우는데 하나님이 어떤 능력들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은사, 그런, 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여러 가지 은사가 있을 수 있죠. 어, 그래서 그걸 주길 원한다. 어, 근데 이 십 절 말씀 보면 이제 우리가 쭉 이 로마서 일 장의 팔, 말씀 읽다 보면 바울이 굉장히 간절하게 로마 교회로 나가고 싶다라고 하는 심정을 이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어요. 십 절 말씀 보면 어떻게 하든지라고 나오거든요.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그러니까 그동안은 그러지 못했는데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한테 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로마 교회가 잘하고 있으니까, 어? 그들의 믿음이 잘 전해지고 있으니까 이것을 칭찬하는 것만은 아니고 내가 어떻게든 가기 원하는데, 그게 십일 절 말씀에 어떤 신령한 은사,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는데 필요한 거 너에게, 어? 이렇게 나누어줘서 너희가 견고하게 섰으면 좋겠다. 어, 그런 바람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것이 바울에게는 로마 교회와 자기에게도 안위함이 된대요. 그러니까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 밝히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지금 여기 지금 뭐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굉장히 가기를 원한다는 걸 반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얼마나 로마 교회로 가기를 원하는지를 아, 드러내놓고 보세요. 십 절은 어떻게 하든지 내가 너희한테 가기를 원했는데 그동안 그러지를 못했다. 너희들한테 어? 그 가서 간절히 주기를 원하는데 어떤 신령 은사를 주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그거는 나한테도 힘이 되고 너희한테도 힘이 될 거다. 그리고 십삼 절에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은, 이러면서 간절한 마음을 계속 전해요. 아, 내가 너한테 주기를 원하는데, 아, 내가 꼭 가고자 했는데 길이 막혔는데 꼭 가기를 원하는데 너희들이 믿음이 착 전해 전파된다 그런 칭찬도 듣고 있는데, 아, 내가 가기를 원해. 이러면서 그 간절한 마음을 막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또 열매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희 중에도 열매가 있기를 원한다. 자, 그러니까 바울의 의도를 아시겠죠? 굉장히 가고 싶어하고 또 한 가지는 그들에게 뭔가를 전하고 싶어하고, 그 전하는 건 로마 교회에도 어떤 열매가 맺혀지기를 원한다는 거고, 그거는 자기도 그렇고 로마 교회도 그렇고 너희에게도 피차 안위함이 되고, 어, 귀한 선물이 될 거야. 이렇게 앞에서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편지를 읽는 로마 교회 교인들도 그랬을 거고, 저희가 읽으면서도 또 뭘 주려고 이러나, 어? 이게, 이게 뭐 얼마나 귀한 거길래 그런가, 이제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부터 이제 그 바울이 그 자기의 의도, 아, 내가 이거 주려고 그러는 거야. 이거 주려고 내가 그렇게 간절히 원하는 거야. 이제 그러면서 그 의도가 이제 나타나는데, 아, 먼저는 이제 바울이 십사 절에 이렇게 밑밥을 딱 깔아요. 헬라인에게나 야만인에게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다. 내가 빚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지금 빚졌다라는 표현에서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게 뭐냐면 이런 구조예요.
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돈을 주면서 이거 C라는 사람한테 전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는 B라는 사람이 C라는 사람한테 빚을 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바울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내가 지금 이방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야만인에게나 어리석은 자에게 빚을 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입장은 하나님이 나한테 복음을 주셔서 내가 구원을 얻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복음을 나한테 주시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야, 이거 쟤한테 좀 전해줄래? 그러면 나도 내가 누구한테 빚을 지게 된 거죠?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저들에게 빚을 졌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먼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 들었어요. 받았어요. 그러면 내가 이 받아들인 복음을 누군가가 전해야 돼요. 그럼 내가 이걸 전해도 되고 말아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전해야 되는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빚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자꾸 가기를 원하는 첫 번째 이유는 뭐였냐면, 야, 내가 너희들한테 꼭 가기를 원해. 근데 그거는 어떤 은사를 전하기를 원하는데 그 은사는 바로 뭐였냐면 복음이었거든요. 근데 이 복음은 그들에게도 덕이 되고 큰 위안이 되고 큰 은사가 되고 나에게도 큰 위안이 되고 큰 힘이 되는데, 그거를 차치해 두고 내가 이걸 자꾸 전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지금 하나님 나한테 맡겨주시는 순간 이 복음이 뭐가 되는 거예요? 전해야 될 빚이 되는 거예요. 빚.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로마서 말씀 이렇게, 이렇게 오늘 말씀 이렇게 쭉 읽으면서 첫 번째 드는 생각은 뭐였냐면, 우리가 이거 모르지 않잖아요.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걸 모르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이, 그, 이 보, 이 바울의 이 마음에 동조하지 않는 교회가 어디 있고 성도가 사실 어디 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말씀을 읽, 읽으면서 왜 이렇게 바, 바울이 로마까지 가려고 하나? 첫 번째 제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 지금 뭐라고 칭찬을 했어요? 제가 볼 때는 로마 교회를 이렇게 마음을 좀 사려고, 우리 보통 그렇게 칭찬할 때 그러잖아요. 그냥 어떤 의도가 있냐면 그 사람의 마음을 좀 위로하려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알아주려고 하는 의도가 있지 않나? 어, 했다 해도 오늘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했냐면, 야, 너희 믿음이 전파된대. 너희들이 잘하고 있대. 이렇게 칭찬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가, 제가 그냥 담임 목사로서, 호산나교회 목사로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왜 저 나라까지 가가지고 저러려고 저래. 그런 생각 안 드세요? 굳이, 굳이 로마까지 가서 왜 이래야 돼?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저 그런 생각 첫 번째 들었어요. 근데 이런 생각 많은 성도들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아니, 왜 거기까지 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 생각이 아니고요. 바울이 그랬어요, 바울이. 뭐하러 오지랖 넓게 로마까지 가겠다고 그러는 거냐고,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면 복음이 더 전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원한다는 마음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빚진 자의 마음은 뭐냐면 부채의식이거든요. 아, 내가 이 복음을 전해들었을 때 이 복음은 반드시 전해야 되는 반드시 전해야 하는 의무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전하지 않으면, 여러분 요거 요거예요. 만약 이 바울의 입장에서 이거 전하지 않으면 이 부채에 대한 책임이 누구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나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나한테. 여러분, 저는 제가 이제 이 첫 번째 이, 이 로마서 말씀, 이거 뭐 한두 번 본 것도 아니고 제 마음에 이 사실 이게 여러분 이 말씀이요, 십칠 절만 가지고도 원래, 원래 설교는 원래 끝나는 건데 저한테 딱 들어오는 마음은 뭐였냐면 이거 부채의식이었어요. 아, 이거 그러면 제가 새롭게 제 안에 이 말씀이 다가오면서 도전이 되면서 부담도 돼요. 여러분, 이 부, 부채는 부담 아니에요? 빚은 부담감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부담, 아, 부담스러워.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복음은 부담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쁜 게 아니에요. 아, 부채는 부담스러운 거 나쁜 거 아닌가? 이거 뭔가 부담스러워. 막. 아니요, 여러분, 제가 늘 얘기하는 말씀드리는 얘기가 있지만 사명은 부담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하나님한테 복음을 받아서 구원함을 얻었어요. 근데 오늘 이어져 나오는 십칠 절의 말씀처럼 이 하나님의 복음은 첫 번째 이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일단 우선 그들에게도 큰 신령한 은사가 된대요. 그리고 그것이 그들과 나 사이에도 큰 위안이 된대요. 그러니까 제가 어딜 가든 어느 교회를 가든 선교를 가든 늘 제가 이제 붕어빵 그 전도를 하기 위해서 교회와 함께 나눌 때 첫 번째는 그 우리가 함께 나누는 복음을 나누는 그 행위만으로도 진짜 그들에게 막 선물이 돼요. 뭐 선교를 가든 국내 선교를 가든. 그리고 그거는 함께 복음을 나누는 그 자리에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든든한 하나님의 그, 어, 힘이 전해져요. 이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자, 그런데 굳이 그래야 돼? 라고 할 때 오늘 바울의 마음, 그 세 번째 이유가 뭐냐면 빚진 자의 마음인데, 이건 빚진 자의 마음을 가져라 그게 아니고 실제로 빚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요게 이 복음이 나한테는 첫 번째는 여기 말하는 것처럼 신령한 은사가 돼서 우리를 구원해요. 여기 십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의가 이 복음에 나타나서 우리가 믿으면 믿음에 이르게 되고, 그래서 하박국의 말씀처럼 의인은 믿음으로 인해서 살아. 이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의예요. 복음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에 이르게 되는 이 놀라운 이 역사가 그들에게 성령의 하나님의 은혜로 전해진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설교가요, 몇 편이 나오는지를 몰라요. 사실 이 말씀 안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믿음에 믿음에 이르러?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신령 은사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줘야, 줘야겠다라고 막 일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으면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복음 안에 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설교 한 편이 나오는 건데, 근데 제가 오늘 더 마음에 이렇게 이 설교를 읽으면, 이게 말씀을 보면서 제 마음에 이렇게 와, 막 부담감으로 와 와닿는 건 뭐냐면, 왜 이게 와닿냐면, 제가 담임 목사가 되니까 다른 일들을 자꾸 해요, 제가. 다른 일들이라는 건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부서회의를 가거든요. 노회에서 부서회의를 가요. 제가 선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선교부, 세계 선교부 서기가 됐어요. 첫 해. 아, 왜 첫 해에 서기가 됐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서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행정적인 일을 막 해요, 지금 제가. 제가 이건 귀한 건데, 누군가 해야 되는 일이니까 해야 되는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거하고 저거하고 이거 하다 보니까, 실제로, 아, 나는 왜 목사가 됐지? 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점점 생기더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그걸 잊지, 잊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그 바울 당시에 그, 그 이제 이후에 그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게 바나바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담임 목사가 되고 바나바가 부목사가 되는데, 그 교회에서 담임 목사하고 부목사 둘을, 둘 다를 선교사로 파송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교회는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바울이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 교회가 지금 믿음이 막 전파된대요. 그러니까 뭔가 잘하고 있어. 근데 바울이 볼 때는 아니야, 너희들이 더 신, 신령한 은사를 받아가지고 더 견고히 서야 돼. 너희들이 더 좋은 거 내가 주러 가, 주, 내가 더 좋은 거 주러 간다. 막 그러면서 바울이 막 흥분을 해가지고 내가 꼭 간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바울이 지금 주고자 하는 게 복음이래요. 지금 복음이 없었겠어요, 로마에? 말씀이 안 전해졌겠냐고요. 모르겠냐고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바울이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그 복음이 그 바울에게, 그 로마에 있는 너네 로마 교회만 말고 너네 로마를 통해서, 이 로마 교회를 통해서 주변에 막 전해졌으면 좋겠어. 막 전해줘야 돼. 이 얘기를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믿음으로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의인데, 이게 의인이 살린 의인이 되는 하나님의 큰 은혜. 이거, 이거를, 이, 이 복음의 원리를 막 전해줘야 돼. 이 바울이 지금 막, 막 어쩔 줄을 몰라서 지금 바울이 그 편지를 쓰고 있는 마음이 전해지고 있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신학적으로도 이거를 많이 연구했었고, 그러니까 말씀을. 근데 제가 보면서 이거예요, 여러분. 결론은. 아니, 그러면 뭐해? 제가 이거를 알면 뭐하냐는 거예요. 류경호 목사가 로마서를 한두 번 설교한 것도 아니고 지금 또 하잖아요. 수십 번 했을 텐데. 그러면 여러분, 류경호 목사가 이 바울처럼, 야, 내가 복음 전해야 되겠다. 저 교회가, 아, 우리 산닥교회가 지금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어. 이 복음이 지금 전해지지 않고 있어. 믿음의 믿음에 이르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 그러면 바울처럼 이렇게 빚진 자의 이 마음이 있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오늘 아침에 전할 생각을 하면서 첫 번째 드는 생각은, 류경호 목사는 목사가 맞나? 이거예요, 첫 번째는.
일 많이 한다고, 일 저거 이거 이거 한다고. 예? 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옆에 그래서 이 말, 이 그 이 지금 이 여기 지금 십사 절에 내가 빚진 자입니다. 요 이 빚진 자의 마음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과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은 복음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았다면, 지난주에 저희 어머니 팔순이었거든요. 팔순 잔치를 했어요. 너무 감사하게 잘 마쳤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이렇게 무슨 생각이 드냐면, 경호야, 그거 은혜로 주신 거잖아요. 주객이 전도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제 인생에 우리 어머니의 팔순이 행, 중, 메인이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걸 메인으로 안 되니까요. 네 인생에 류경호 목사가 호산나 교회의 목사가 된 이유가 뭐냐고 자꾸 저한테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제 부귀영화를 위해서 제가 뭘 하겠다고 목사가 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빚진 자라고 하는 건 엄청난 부담감이거든요. 제가 류경호 목사가 호산나 교회 담임 목사가 된 이 부담감이 어디 있어야 되냐는 거예요. 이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제가 왜 불림을, 부르심을 받았냐고 도대체. 여러분, 제가 여기 왜 왔습니까? 도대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으로 저를 여기 왜 세웠냐는 거예요. 류경호 목사를. 왜 세우셨어요? 아, 여러 가지 있죠. 이것저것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부서회의하러 간다니까 노회에 서기. 왜 첫 번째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러분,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잃지 않을 때, 제가 이 마음, 이 빚진 자의 마음을 잃지 않을 때 저는 목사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빚진 자의 마음을 잃지 않을 때 저희가 성도일 수 있는 거예요. 잊지 마시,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교회가 방향을 잃었다고 그러죠. 왜 잃었을까요? 이 빚진 자 마음이 없어서 그래요. 다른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있네, 이게 없네, 이거 없네, 이거 있네. 다 소용없어요. 그건 다 부차적인 거예요. 빚진 자의 마음. 아, 이거 복음 전해야 되는데. 아, 이거 내가 이, 빨리 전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 한 마음을 오늘 바울은 로마 교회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있는 목사나 성도 여러분, 오늘 빚진 자의 마음이 있으십니까? 아, 이거 빨리 전해야 되는데. 이 마음은 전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 바울의 선배가, 이 선배 바울이 그래서 오늘 저에게도 본이 됩니다. 항상 이 마음을 잃지 않아요, 바울은. 바울이 바울일 수 있는 거는 대단한 은사를 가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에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빚진 자, 이거 빚, 아유, 이 빚 빨리 전해야 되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류경호 목사가 이 마음 잃지 않게. 이 마음 잃으면 삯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엉뚱한 짓 해요. 다른 거 한다고 해, 자꾸.
그거 잃으면, 류경호 목사가 그거 잃으면 호산나교회도 방향을 잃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무슨 마음을 품어야 할지, 그 무엇이 우리에게 은사가 되는지, 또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 주신 말씀을 또 나누었습니다. 이 마음이 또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성도들이 또 주님 안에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주에게 맡겨주신 거 잘 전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고 또 얼마나 큰 선물인지를 깨달아 안다면, 그리고 그것을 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빚진 자의 마음이라면 오늘 바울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안에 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들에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내게 주신 것이 너무나도 귀한 것이기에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무엇보다 그것이 꼭 전해져야 하는 하나님의 사명임을 기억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인도하신 하나님께 모든 거 맡겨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